안면도에 위치한 한 별장 근처에서 발견된 갈색 강아지 한 마리.
아이가 굉장히 말라 있었어요. 배랑 등이 이렇게 붙을 정도로 사람을 되게 많이 무서워했어요.
조지욱 씨는 굶주린 강아지를 외면할 수 없어 황미순이란 이름을 지어주고 임시 보호를 하기로 했습니다.
여름방학, 겨울방학 지나고 그 기간에 항상 강아지가 있었고요. 민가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.
휴가철마다 주인을 잃은 강아지가 갑자기 늘어난다는 겁니다.
집 근처에서 버리면은 다시 집을 찾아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까지 오셔서 강아지를 버리시는 것 같아요.
새 주인을 찾지 못하면 보호소에서 안락사를 시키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조 씨는 미순이가 안락사를 당할까 유기견 보호소에도 맡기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
동물보호법상에 동물을 유기하였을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실제 처벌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
유기하는 현장을 담은 동영상이라든가 확실한 증거가 있었을 때 사실은 이게 처벌을 할 수 있는데 주 유기가 은밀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.